그렇지?
어, 곰이 있다. 고- 곰은 사람을 찢어.
찢어버린다.
찢어줄까?
어?
찢어 발겨주마. 주라 아니요. 어, 여기서 안 뜨나? 금은 많이 뜨네. 금.
그러면 역연금술을 진행하죠.
대신
진짜인가?
금으로 점적석을 연금술하는 거야.
뭐?
그거 말고 자수정 동굴을 발견했어.
오답이다 연금. 자수정으로 어떻게 해봐요.
내가 뭐 등가 교환이라도 할 수 있는 줄 알아 내가?
안 되나?
<laughs> 되겠음?
되겠냐고.
시도 안 해봤잖아.
안 돼, 나는.
왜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 그래? 이래서 요즘 젊은 것들은 이 발언은 야나인 채널과
<laughs>
알겠음, 늙은이.
전혀 연관이 없으며 저는 독립적인 개체임을 주장합니다.
뭐?
<laughs> 뭐?
담청함 필요해요?
뭐라고 달청함 내 머리가 바위 같다는 거냐?
모르겠네.
<laughs>
<laughs>
저녁이라 텐션이 안 나와.
그래.
난 일하고 와서 텐션이 안 돼. <laughs>
아, 아니,
아, 아까 그냥 술
피곤한가 봐. 으...
녹화했다고 술 거절했는데 그냥 술 마시고 올걸.
업.
뭐?
랄랄랄랄라.
마시고 왔어야지.
<laughs>
여기서 주접 떨었어야지 술 마시고.
아,
어차피 녹화 두 시간이잖아요. 빨리 마시고 와요.
네. 네?
마시고요.
에?
어?
한 잔 크게 받아와. 그리고 여기서 마시면서 해.
오,
그치.
뭔 오는 오야 이 양반아.
어?
근데 우리 원래 집 주변 이렇게 지형이 거지 같았니?
그야 우리가 거지니까.
뭐라?
김치야, 저 산이 보는 게 마음에 들지 않는구나. 밀어버려라.
어?
뭐?
저 산을 지도에서 없애버려.
김치는 산한테 밀려.
어.
어?
이런 씨. 나 해적하고 싶지 않다고 망할게 마.
종류성이 필요해요.
그럼 간접.
종류석 언제 구해오냐?
네가 구웠어요 자꾸 그러면.
어머,
어머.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어메.
이.
제가 대신 죄송합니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내가 제시 죄송합니다. 반갈죽.
그렇다고
사제,
죄송할 필요 없는데.
그럴 필요는
사제,
몸으로
없었는데.
죄송해야 되나?
그 정도로 죄송할 필요는.
사제의 의미로 죽었습니다.
오, 시체 끌려간다. 시체 끌려간다. <laughs>
<laughs> 사자의 의미로 반갈죽.
어디 있어요?
맞아.
여기 있어요.
왜 거기 있어요?
밀렸어요, 저거에.
아하, 신기하네.
<laughs>
아무튼 사죄했습니다.
좀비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아?
녹화본 망했고.
안 들려, 안 들려,
영상감 망하는 소리겠지 뭐.
아니 좀비 소리 좀 어떻게 해봐 이거 좀.
안 들려, 안 들려. <laughs> 안 들려.
<laughs> 이거 진짜 좀비였냐고.
억지로라도 흥을, 흥을 좀 끌어올려봐요.
흥.
와.
오호라.
예. 아, 좋아.
오라.
<laughs> 뭐라.
그건 딴, 그건, 그건 딴 거예요.
굉장히 오브이에이 오라 같았어.
오라, 오라, 오라.
오?
진짜 오브이에이냐고. 티비에이로 가져오라고. 누구는 추울 거야.
고마.
그래, 그렇게 차갑게 쉬고 있으란 말이야.
확실히 서버 상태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차갑게 쉬고 있어.
뭐래?
철,
뭐래?
아, 이래서.
철블럭이 안 캐지요. 어, 캐졌다. 뭐, 뭐, 이,
배불러 캐지 마요.
야, 잠깐만. 뭔진 몰라도 서버가 어, 많이 아픈 것 같다 지금.
서버 저, 서버 뒤져가는,
좀 많이 느려요.
일단 김치 탓을 하자.
서버가 비명을 지르고 있어.
왜지? 기다려보거라. 서버 한번만 껐다 켜든가 해보자.
그게 낫다.
네.
Two thousand years later.
드, 들어가도 되나?
들어오시, 이미, 이미 들어온 거 아니요? 나갔어, 설마?
란나란나.
그걸 나가셔!
시간 초과로 튕겼어. 이 멍청아.
아하! 들어오세요.
멍청이.
와.
물어보면 대답을 듣고 씹으려!
아니, 세 명이
좋아. 역시 영상감은 김치로부터 시작해.
안 패고 싶어도 맨날 패게 되네. 아유, 그냥.
안 패고 싶긴 한 거야, 애초에.
저동은 본인이 즐기는 거야.
대신 즐기고 있...
내 N극 주먹을 받아라, 이 S 몸뚱아리야, 씨.
<laughs>
나 엔드 유적을 찾은 것 같아.
예? 찾는 게 맞어?
아닌가? 맞나? 아니, 던전이네? 어디서?
던전.
어디서 던전?
몇?
아예 어디서 던전?
내가 간다.
라고?
어머, 제발 저게 뭐야? 고래인가?
여기라면 정당성이 분명히 있을만한데.
난난난나.
고래인가, 진짜?
어, 예.
어, 행고래나 봉고래나 있긴 해요 여기.
고래기네.
난다 고래.
죽여주마, 고래.
난다 소리와.
고래 사냥 시간이다.
보라.
어?
고래한테 졌어.
어.
그래, 잡는 시간이라며!
이 무능한 놈들!
잡는 시간이라며!
한방 컷이라고 말 안 했잖아.
향유고래한테 따이 <laughs> 향유고래한테 따인 당했어 저거.
어우.
A few moments later.
아니, 비 오는 날에 머리를 위로 하고 있는데 어째서 목이 마른가?
<laughs>
아니, 이 사람.
입을 안 열고 있는데 어떻게 들어가?
아.
당신이 소리를 낸다고 그냥 입을 벌리는 게 아니잖아.
소리를 내면 입을 벌려야지.
아니, 무식,
마크에서 안 벌리잖아. 뭔 소리야?
이, 이 무식한 게임은 왜 목이 마른데 다리가 부러져, 씨.
예?
목이, 에? <laughs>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그게?
다리에 물이 부족했는갑죠.
아.
다리도 물이 부족해.
싸발, 크로코다일이야?
<laughs>
황토함이요.
너넨 뭐니?
이것은 수류탄이오.
왜 하필 황토함이요?
어, 너네 뭐니?
이것은 김치요.
어, 올해도 소바니 치카요르다.
점작석 블록은 구했는데
블럭으로 어떻게 해보죠? 블럭을 깎아봐요, 잘.
그건 안 되더라.
까비.
기도해본 거야.
왜?
딱히 조합법이 없어.
왜 안 돼?
왜 조합을 하려 해요? 깎아내야지. 깎아내라.
아, 너를 깎아내라.
지금
스탑!
저쪽이 먼저 시작했어. 날 본능이 몸작게 만들었단 말이야.
아.
아, 못 참지.
되었구만. 아이씨, 깜짝아.
봐봐.
왜 욕해?
오카.
너무 놀랬어.
놀래지 마.
음.
어, 방금 뭔가 굉장히 그 나의 작은 아기 고양이 이딴 들이 쳐 나올 것 같은 목소리였어.
좋은 생각이야.
아, 나 순간 목이 오그라, 목이 오그라들 뻔했어.
아, 제 목소리 가지고 뭐라 왜 그러세요? 목소리 가지고 뭐라 하세요?
어,
<laughs>
어, 이건, 이거는 <laughs> 뭔가 현기증이 올 것 같아, 목.
아, 빨리 라면 주세요.
나, 나, 라면, 라면.
현기증 온단 말이에요.
<laughs>
갑자기 두 배, 두 배로 두꺼워진 현민이 나타난 것 같아.
無い天変。君に感謝を。